이 호세아서 8장은 세상의 복을 추구하는 우상숭배와 혼합주의 신앙으로 부패한 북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적군의 침입을 받게 될 것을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1절에 보면 나팔을 불어서 비상경보를 알려라. 이스라엘 백성이 나의 언약을 깨뜨리고 내가 가르쳐준 율법을 어겼으므로 적군이 독수리처럼 나 주의 집을 덮칠 것이다. 우리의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이 주님을 압니다 하고 나에게 호소하면서도 복된 생활을 뿌리치니 적군에게 쫓길 것이다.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적군에게 쫓기는 신세가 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율법을 어겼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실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지 않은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면 하면서 부르짖습니다. 또 우리 이스라엘이 주님을 압니다 하고 호소를 합니다. 근데 그게 단지 입으로만 여호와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지 그 행실은 전혀 변하지 않고 여호와를 가볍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때때로 봉사하는 이유가 뭔가? 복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혹 어려움을 당할 때 도움을 받기 위해서 보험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요. 하지만 호세아 선지자는 진실하고 온전한 예배와 그에 합당한 삶의 변화가 없다면 그들이 생각하는 그 보험이라는 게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런 위선과 거짓을 싫어하시기 때문에 직접 원수가 되셔서 그들을 치실 수 있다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지금 이 시대가 가장 강성했던 여로보암 2세 때예요. 그마저도 죽게 되죠. 그가 죽은 이후에 한 30여 년 동안 이스라엘의 6명의 왕들이 왕위에 올랐다 또 내려갔다 무너지는 일들이 반복이 됩니다. 결국 그렇게 북이스라엘은 망하는 길로 가게 되죠. 4절이 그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왕들을 세웠으나 나와는 관계가 없는 일이다. 통치자들을 세웠으나 그 또한 내가 모르는 일이다. 은과 금을 녹여서 신상들을 만들어 세웠으나 마침내 망하고야 말 것이다. 사마리아 사람들아, 나는 너희의 송아지 우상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것들 때문에 나의 분노가 활활 타오른다. 너희가 언제 깨끗해지겠느냐? 이스라엘에서 우상이 나오다니. 송아지 신상은 대장장이가 만든 것일 뿐 그것은 신이 아니다. 사마리아의 신상 송아지는 산산조각이 날 것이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왕의 역할을 감당할 직분자들을 세웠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일이 하나님 나와는 상관이 없는 일이다. 내가 모르는 일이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직분자들을 세웠던 것이죠. 직분자로 세워질 만한 자질이 없는 사람들을 세웠으니까 마침내 망하고야 말 것이라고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는 그저 단과 베델에 세운 금송아지 우상을 따르는 일이고 그 우상들 때문에 하나님의 분노가 활활 타오른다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너희가 언제 깨끗해지겠느냐? 언약 백성이 그 우상을 버리고 합당한 회개의 열매가 없다면 그 신상처럼 산산조각이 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7절에 계속해서 호세아 선지자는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바람을 심었으니 광풍을 거둘 것이다. 곡식줄기가 자라지 못하니 알곡이 생길 리 없다. 여문다고 하여도 남의 나라 사람들이 거두어 먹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이미 먹히고 말았다. 이제 그들은 세계 만민 속에서 깨어진 그릇처럼 쓸모없이 되었다. 외로이 떠돌아다니는 들나귀처럼 아시리아로 올라가서 도와달라고 빌었다. 에브라임은 연인들에게 제 몸을 팔았다. 이스라엘이 세계 열방 사이에서 몸을 팔아서 도움을 구하였지만 이제 내가 이스라엘을 한 곳에 모아서 심판하겠다. 외국 왕들과 통치자들의 억압에 짓눌려서 이스라엘이 야윌 것이다. 하나님은 지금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농부가 씨를 뿌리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만일 바람이 심하게 부는 상황에서 씨를 뿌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씨앗들이 날아가 버리지 않겠습니까? 혹 그 가운데 떨어진 씨앗이 곡식 줄기가 자란다 할지라도 그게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알곡이 생길 리 없겠죠. 혹 여문다 할지라도 그마저도 적들이 침공해서 다 빼앗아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지금 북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이처럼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다고 교훈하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에 처한 언약 백성들이 아시리아처럼 더 힘 있는 나라, 더 힘 있는 세상을 찾아다니면서 도와달라고 빌고 마치 창녀가 하듯 세계 열방 사이에서 몸을 팔아서 세상의 도움을 구하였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한 곳에 모아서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11절 말씀이죠. 에브라임이 죄를 용서받으려고 제단을 만들면 만들수록 늘어난 제단에서 더욱더 죄가 늘어난다. 수만 가지 율법을 써주었으나 자기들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것처럼 여겼다. 희생제물을 좋아하여 짐승을 잡아서 제물로 바치지만 그들이 참으로 좋아하는 것은 먹는 고기일 따름이다. 그러니 나 주가 어찌 그들과 더불어 기뻐하겠느냐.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고 그들의 허물을 벌하여서 그들을 이집트로 다시 돌려보내겠다. 이스라엘이 궁궐들을 지었지만 자기들을 지은 창조주를 잊었다. 유다 백성이 견고한 성읍들을 많이 세웠으나 내가 불을 지르겠다. 궁궐들과 성읍들이 모두 불에 탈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범하는 세 가지 죄악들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첫 번째는 그들이 죄를 용서받으려고 제단을 만들면 만들수록 늘어난 제단에서 더욱더 죄가 늘어만 간다고 책망하십니다. 그들이 제단을 쌓는 이유는 자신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제물을 드리기 위함이었죠. 하지만 이 제단들이 결국에는 싸구려 은혜를 파는 장소가 되었고, 이처럼 한번 예배를 드려주고 헌금을 드리기만 하면 재난을 피하고 복을 받을 것이라고 착각하는 이 값싼 복음으로 교회를 변질시키는 결과를 초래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많이 생기고 또 무자격 목회자들이 수도 없이 배출되면서 교회는 세상이 되어버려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둘째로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들에게 수만 가지 율법을 써주셨지만 자기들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것처럼 여겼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만큼이나 가볍게 여겼다고 책망하십니다. 언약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 데에는 직분을 맡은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잘 가르치지 않고 복의 말씀만 가르치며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 당시 언약 백성들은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신 율법은 오랜 옛날에 주신 것이기 때문에 시대에 걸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말씀이 가르치는 옛길에서 떠나서 새 길을 걷고자 했지만 그 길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세상의 성공과 부를 주리라고 약속하는 세속적인 바알을 쫓아간 것이죠. 목회자들은, 제사장들은 율법을 가르치지 않고 또 정권과 야합하고 그 힘을 의지하려고 끊임없이 쫓아다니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세속적 욕망을 따라서 쫓아갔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언약 백성들이 희생 제물을 좋아해서 짐승을 잡아서 제물로 바치지만 그들이 참으로 좋아하는 것은 먹는 고기일 따름이라고 책망하십니다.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을 달래는 거예요. 하나님을 달래서 제물을 드리고 복을 받고자 했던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은 그러한 행위를 분노케 한다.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결과를 초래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드리는다는 예배는 결과적으로 아무런 효력을 내지 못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신들의 보호를 위해서 집을 짓고 견고한 성읍을 세웠지만 하나님께서 그 집과 성읍을 모두 불질러 태워버릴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들이 편안히 안주하려고 지은 집, 그들의 아성, 그들의 의지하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제 결국 하나님께서 태워버리신다고 하신 것은 결국 언약 백성들이 그것들 때문에 자기들을 지은 창조주를 잊은 결과를 초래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결국 북이스라엘은 그들의 지은 집에서 안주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의지했던 아시리아에 의해서 처참하게 멸망을 당하는 비극을 맞이합니다. 그야말로 세상 만민 속에서 깨어진 그릇으로 전락하고 말았던 것이죠. 오늘 이 호세아에서는 우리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닫혀진 책으로 잘 읽혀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언약 백성들에게 임한 심판을 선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히려 이렇게 강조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서 이런 일들은 우리 조상들이 악을 좋아한 것과 같이 우리가 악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얼마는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백성들이 앉아서 먹고 마셨으며 일어서서 춤을 추었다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그들과 같이 우상 숭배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은 본보기가 되게 하려는 것이며 그것들이 기록된 것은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경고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